안녕하세요. 이 세상에 쓸모없는 몬스터는 없다. 닦고 조이고 기름쳐서 모든 몬스터의 쓸모를 찾는 몹쓸테스트 시즌 투 이곳 서머너즈 공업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영원한 서머너즈 멘토, 스승이고 싶은 심사부, 심고업소장 심양홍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코제자 서머너즈 공업소의 기술자 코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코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데 아, 왜?
Hi everyone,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 오늘 텐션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크리스마스잖아.
아, 아니 이제 내일이면 새해인데?
크리스마스가 지났지만 크리스마스의 유통기한은 일월 초까지야.
네. 아, 아, 원래 크리스마스 좋아하세요?
어릴 때든 나이 들었을 때든 어른일 때든 누구나 기뻐하는 이제 세계 최고의 명절 아니겠습니까?
네. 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어요?
크리스마스 때 집에 잤죠.
<laughs> 네.
<laughs> 나 며칠 전에 내 꿈은 고인물 촬영하고 왔거든?
아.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거? 야, 이거 어디서 좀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좀 꾸몄구나.
음.
몹쓸테스트 위해 가지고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냥
아, 근데 재탕할 수 있으면 좋죠.
예, 리사이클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갑자기요?
<laughs> 자, 코댕님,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다 가는데 어, 기억에 남는 일 같은 거 있어요?
네. 아, 아쉬워요. 오, 이천이십이 년도면은 실내나 빨별을 못 달았네요. <laughs> 이거 목표였는데 막 금삼 정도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번엔.
<laughs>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티어가 많이 올랐네요.
아니, 시간이 지났는데 저도 성장. <laughs> 네.
저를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가다 보니까 예, 금쓰리까지 올라온 거 아니에요?
네. 아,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고업소장님은?
에스더블유씨 다시 한번 한국에서 예, 이천십팔 년에 영광을 전했던 뭐 그런 것들도 기억 남고, 월드길드전이나 좀 새로운 컨텐츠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음. 네. 오, 맞아요. 이번에 많이 나왔죠.
예, 좀 길드들이 단합하는 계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다사다난한 한 해가 끝났고 몹쓸테스트도 마지막 회를 맞이한 지금 이대로 끝내긴 아쉽기 때문에 몹쓸테스트 시즌 투 총집편입니다.
음. 음. 총결산!
저희가 몹쓸테스트 시즌 투에서 다뤘던 몬스터가 총 아홉 마리였죠.
일단 이성, 비딤프부터 풍피닉스까지, 네, 진짜 너무 많은 몬스터들이 있었죠.
예. 시즌 원에 비해서는 시즌 투가 몬스터를 다루는 좀 bandwidth를 좀 넓혀보자 이런 취지로 예, 태생 이 성부터 태생 오 성까지 정말 다양한 몬스터들을 다뤄봤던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저런 몬스터 한번 영상과 함께 예, 시청자분들의 댓글을 한번 보는 시간 한번 마련해볼까요?
음. 맞아요. 음. 오, 맞아요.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는데 저희가 한 번도 읽어본 적은 없어서.
예. 예, 영상 올라올 때마다 저희가 댓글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총 집편이니만큼 그 댓글들을 한번 보면서 영상을 리뷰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해요.
좋죠. 어, 풍피닉스 새록새록 기억나는데요? 이때 저희 진짜 첫 번째 몬스터 뭘로 할지 고민 진짜 많이 했었잖아요.
이거 처음에 시작할 때 기억나는 게 어설프게 막 그 막 철조망 조립하고 막 이런 연기하고 막
아, <laughs> 촬영보다 그게 더 힘들었던.
<laughs>
네. 네. 그러면 한번 풍피닉스 댓글 한번 볼까요, 저희?
이성, 삼성 몬스터뿐만 아니라 좀 태생 오성도 다뤄보자 이런 취지에서 처음으로 선정한 몬스터인데, 풍조커가 존재하는 한 떡상하는 일은 없다.
네. 아, 근데 떡상했습니다.
사실 예, 이게, 이게 풍피닉스 이 저평가의 원인이었는데 핵심을 찌르는 댓글이었죠.
네. 그쵸. <laughs> 그리고 맞아, 이거 진짜 웃겼는데. 심양홍님 열세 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에 최악의 몬스터가 풍닭인데 크크크크크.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촬영일이랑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 좀 태생오성들 쫙 몬스터들 순서를 한번 이 세워본 적이 있었는데 그게 겹쳤어.
네. 네.
<laughs> 예?
<laughs> 오해입니다. 네.
어, 그래도 상향이 되긴 했어요.
맞아요.
예.
이때 제가 소개해드릴 때 시타 빠르게 도는 거, 그리고 뭐 비던, 그리고 뭐 에이덴 헬
아, 시간 싸움, 타임 어택 부분에서 좀 이점이 있긴 했어. 그리고 이 당시 영상이 올라갈 때 없었지만 토벌전.
몬스터가 됐죠. 아, 이때는 없었구나.
예, 토벌전이 업데이트되면서 또 풍피스가 또 가치가 또 상승했죠.
네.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럼 두 번째 몬스터.
그때 당시 진짜 이 풍피스보다도 <laughs> 정말 예, 쓸데가 없었던,
아, <laughs> 맞아요. 지금의 풍운명사와 저희가 소개해드렸을 때 풍운명사는 정말 너무 다른 몬스터죠.
예. 이 화는 지금 제가 기억나는 게 라이브 실험을 했었죠.
네. 아! 그 모두 환호성을 질렀던 그 실험 아니었나요, 그때?
제 생각과 좀 다르게 흘러갔던 게 저 집에서 미리 다 준비를 해보고 왔었는데 집에서 할 때 잘 됐거든?
<laughs> 맞, 안 됐어요. 와서 했는데 안 됐어.
라이, 라이, 라이브라니까 이 억압이라는 이 유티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 댓글들도 보면은
그때 계속 안 됐어. 음. 억압 메리트가 너무 없는 듯. 솔직히 저항 불가 넣어주면 안 되냐. 아, 그때는 근데 억압이 좀 애매한 스킬이었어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지금 또 어, 애매한 디버프긴 해. 하지만 이제 그 애매한 디버프를 이제 부름양사는 디버프를 퍼뜨리면서 게이지를 깎는 용도를 합하면서 좀 좋아진 거랑, 품양사는 이제 패시브로 자신의 턴을 획득하는, 예, 그거랑 이제 해제까지 덧붙여지면서 좀 쓸만해진 거다라고 보는데, 이때랑 지금이랑 이제 비교하니까 정말 천지 차이네.
네. 음. 그쵸. 너무 좋아요. 네. 감개무량하네요, 진짜. <laughs> 맞습니다.
예, 지금은 월드 파이널에 나올 정도로, 예, 오세루 선수 썼잖아.
맞아요, 진짜. 오! 네. 진짜 잘 썼잖아요.
예.
세 번째, 저희 야심차게 꺼내들었던 몬스터잖아요.
아, 이거는 제 십 년 자랑거리입니다.
아, 블러버.
지금 제가 어디 나갈 때마다 나의 뭐 예측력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마다 서머너즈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폭주룬에 대한 완벽한 카운터 메커니즘을 가진 몹이기 때문에 다양한 로보들이 상향을 받으면서 아, 로보 천하가 됐지.
어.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에스더블유씨의 그 풍로버의 꽝꽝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아직도.
예. 아, 근데 블로버는 잘 캐치해가지고 좀 되게 조명을 잘했던 것 같아.
맞아요. 네.
댓글들이 좀 호의적인 게 많았어.
웬일로 쓰임새가 있는 애들 데리고 나왔네. 웬, 에? 웬일로라뇨? <laughs> 그러면 다음 몬스터는 어, 불유니콘. 할 얘기 많으시지 않으세요, 이것도?
불유니콘은 사실 안 쓰는 몬스터로 선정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진짜 최상위권에서 굉장히 잘 쓰는 몬스터였는데, 근데 이 몬스터가 이제 일반 유저들은 정말 쓰레기로 취급하는 그런 몹이어가지고 제가 좀 인식을 바꾸려고.
네. 음. 그쵸. 쓰는 사람들만 쓰는 몬스터였죠, 그때. 음, 안타까워서. 네, 안타까워서 했었던.
예. 예.
근데 불유니는 아무것도 기억 안 나고 그 마지막에 이제 라이브 실험하실 때 <laughs> 큰 소리 뻥뻥 쳤다가 아마 그때 그 졌던 그 그림만 <laughs> 생각이 나는 것 같네요.
아유, 이제. 아, 실내에서 좀 얘가 제가 좀 안 좋은 모습, 추한 모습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예.
네. 근데 물 그림자가 나와서, 카운터가 나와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좋긴 했어, 좋긴 했어, 근데 진짜.
네, 좋긴 했어요.
예.
와, 크크크크크크 마지막 라이브 실레나 <laughs> 반전. 크크크크크. 그리고 이분은 그 양홍님 방송 많이 보시는 분인가봐요.
갔던 건데
불륜이 저거 양홍님 실레나 필패 카드지 않습니까? 크크크크.
이 이번 화는 확실히 좀 예능적인 재미가 좀 좋았던 화.
<laughs> 그 다음 몬스터가 어!
나왔다. 저의 눈을 힘들게 했던. 아, 이거 다시 봐야 돼요? <laughs> 굳이? 어우.
어.
<laughs> 어우.
처음으로 이 몹쓸테스트 제작진이 진심이라는 걸 알았던 화죠.
네, 아, 진짜 이 정도로 준비하실 줄은 몰랐던.
내가 봐도 좀 추하다. <laughs> 일단 뭐 불대장장이는 본인보다는 본인이랑 같이 하는 딜러들이 좀 돋보여지는 그런 서포터 몹이어가지고, 예, 이거 조커랑 같이 쓰고 했을 때 굉장히 딜이 많이 늘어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laughs> 음, 맞아요. 네, 그때 딜 늘리는 실험도 해보고 이제 어느 비교하는 실험도 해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양홍아재 요즘 인생이 힘든가 보네요. <laughs> 아, 이거 하고 힘들어졌잖아요.
예, 안타까, 안타까움이 많이 묻어나는 댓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내 눈, 내 눈도 있고 눈 대장장이는 충격적이었다.
예.
네.
<laughs>
<laughs> 다음 몬스터. 어, 물가고일.
자, 물가고일은 이건 사실 코댕님도 반대를 좀 했던 몬스터인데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 밀어붙였던 물가고일이 정말 쓰는 사람이 없더라고.
네, 어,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네, 진짜 없었어요.
예, 삼성, 이성이 모르겠는데 사성 몬스터가 이러니까 좀 마음이 아파가지고 제작진과 코댕님을 설득해서 예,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럽게 <laughs> 나오지 않았어요.
네, 댓글도 이건 다섯 개밖에 없, 아까는 막 몇십 개씩 있던데 이건 약파는 실력이 늘었나?
예. 예.
일단 나도 써봐야지.
어?
당하셨네.
어, 그래 당한 사람이 있긴 하네.
<laughs> 네.
<laughs>
세 번째, 괜찮은 건가? 봐도 멀겠땅. 그래도 양호하지 믿고 가봅니다. 아, 당하셨네. 그리고 다음! 아, 안맹수 사냥꾼.
아, 안맹수.
이거 제가 하자고 <laughs> 했던, 저희가 이제 탱커를 했더니 너무 반응이 좀 애매해가지고 이번에 좀 공격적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몬스터를 한번 좀 해보자.
예. 음. 자, 안맹수 사냥꾼 또 은근히 좀 쓰는 몬스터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 뭐야 이거. 이 <laughs> 나는 귀여운데 코댕님이 별로.
<laughs> 에? 어, 분장 굉장히 커엽네요. 크크, 재미시야. 어, 좋게 봐주시는 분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일부러 죽이고 무릎냥 이번 스킬 돌아올 때마다 방무지 날리는 조합도 봤었음. 어, 이것도 가능하죠.
예.
네, 메커니즘 상으로.
그래서 이 안맹수 사냥꾼은 은근히 쓰는 사람이 많다라고 이제 영상에서 밝히긴 했는데 확실히 댓글에서도 자신만의 활용법들을 이제 알려준 댓글들이 많았어요.
그쵸. 맞아요.
예.
어, 그래서 너무 좀 뜻깊었던.
예. 안맹수는 그래서 활용처가 굉장히 많았던 몬스터다.
네, 여덟 번째 몬스터.
자, 이거 비초커가 그때 상향되자마자 저희가 선전해가지고 이 비초커가 상향이 되기 전에도 좀 이제 탱커로서 활용을 제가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비초커가 이제 활용처가 좀 달라지기도 하고 해가지고 예, 야심차게 끌고 나왔던 화였는데,
맞아요. 음, 맞아요. 저도 지금도 잘 쓰고 있는 몬스터 중에 하나예요. 뭐 비초커는 그때랑 지금이랑 이제 상향되고 나서였기 때문에 그렇게 달라진 건 없긴 해요.
예, 바로 탱커로 사용할 때는 달라진 게 없는데 해제를 할 때 폭탄이 걸리는 뭐 이런 걸로 활용하면 진짜 정말 좋죠.
네. 어, 그쵸. 네. 그리고 마지막 비딤프.
저희가 마지막으로 다뤘던 몬스터죠.
아.
태생 이성 몬스터. 심플한 스킬 구성이지만 이 몬스터가 태생 이성이라서 잘 쓸 수 있을까?
음.
이런 사람이 많아가지고 키우지 않았던 그런 몬스터를 좀 홍보한다라는 취지로 저희가 소개를 했던 거잖아요.
진짜 전 잘 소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댓글 같은 걸 좀 보고 싶은데 댓글이 지금 저희가 영상 올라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떤 몬스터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으세요?
저는 기억에 남는 몬스터는 비조커. 예.
아, 비초커.
예, 비조커가 이제 실레나 실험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활용처를 보여줬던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사용했던 몬스터를 소개하는 자리라서 기억에 남는 거긴 한데, 고트는 풍음양사.
음. 아. 아, 고트가 아니었어요?
아, 고트는 아니에요.
풍명사가 그때 당시 실험 때 정말 오랫동안 고생해서 촬영해가지고 제작진분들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집에 가지 못하고 <laughs> 지금은 이제 그때 몬스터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음. 생각이 많이 나는 게 첫 번째 몬스터, 아무래도 정말 많은 고민과 많은 걱정으로 시작했던 이제 풍피닉스.
올해 몹쓸테스트 시즌 투 돌아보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 제작진분들이 뭐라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네.
어?
라이브 실험을 하자고 하시네요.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데 또 라이브 실험 여기서?
네. 어? 그래도 양심은 있어요. 상품이 있대요.
아, 건다고?
근데 생각해보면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실패해도 벌칙은 없죠.
벌칙은 없고 상품만 있다.
어차피 끝나. 예. 그럼 어떤 실험을 하죠, 저희?
자, 저희가 아까 전에 뽑았던 고트 몬스터들 중에서 하나를 뽑아가지고 실내에서 활용하는
뽑았던 몬스터? 네. 어, 근데 전 그럼 풍피닉스인데.
나는 풍우명사
<laughs> 아, 너무 좋잖아요.
미션 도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풍피닉스!
자, 근데 풍핑스를 월드 안에 쓴다고 하면은 이거 거의 날빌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날벨로 요즘 안 쓰고 아무래도 풍피닉스 공속이 빠르잖아요. 이제 불사막을 원래 쓰거든요. 불사막 대신 뭐 어차피 해제하고 한 마리 기절 시키는 식으로 쓰면 충분하지 않을까.
아, 어, 아, 일단 해봅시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예.
네, 한번 봅시다.
굉장히 인상적인 사람인데 자, 물류, 물 스트라이커 저걸 뽑으면 날빌인데?
어? 야, 내가 뽑으려고 했는데? 무름양사.
안무이.
네, 왜냐하면 이제 공속이, 아, 근데 상당히 좀 심하네?
오케이.
아, 양심이 없네요.
송리도 두 마리를 가져가면 양심이 없는 겁니까?
네, 근데 속리더를 제가 이걸 따서 이기면 인정이잖아요. 그죠?
그쵸.
보여드릴게요. 바로 꼽습니다. 삼 픽에.
오, 졌네?
와, 큰일 났는데? 얘가 공속이 몇이죠? 아니, 안 졌어요. 어, 왜 졌다고 생각하시지?
가능할 것 같은데? 잠시만.
무조건, 아니, 무조건 선턴이에요. 어, 무조건.
오! 의지가 없어! 어, 잠깐만! 우와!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근데 어떻게 잡으려고 이제?
어, 왜 못 잡아요?
자, 심판의 빛으로? 못 잡았는데?
어, 괜찮아요.
괜찮아?
응.
자, 근데 로보 터놓으면은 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자, 거인의 주먹!
잘 보세요. 통, 통, 통.
빵! 빵! 빵!
어?
빵! 완전 어거지로 이긴 느낌이 들긴 한데, 예?
아니요, 아니요. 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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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
실력?
응. 아직도 진 것 같으세요?
아, 이겼지, 이거는. 어, 이건 이겼지.
아, <laughs> 인정하시네요. 이겼습니다.
야, 완전 어거지로 이겼는데, 이거?
어, 이거 왜 어거지죠?
예?
아, 확실한 턴 계산과 완벽한 선턴잡이. 방금 제가 썼던 풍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풍피닉스면 사실 딜러 포지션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네, 치확 지피를 챙겨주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그렇게 쓴 게 아니라 불사막 대신 그냥 정말 빠르게 한 마리를 해제하고 기절시킨다는 생각으로.
예. 방금 전처럼 이제 의지론이 부실한 상대한테는 정말 쥐약 같은 존재겠네.
그쵸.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속으로 무조건 이길 거다 라고 들어오는 조합에서 공속이 치면 방금처럼 네 마리 다 기절시키는.
예. 예.
네.
선턴잡이로서 최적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될 정도네.
쿨만 돌아오면 계속해서 강역 기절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좀 룬에 좀 더 여유가 있는 분들은 딜까지 챙겨가지고, 예, 한 방으로 다 삭제를 해버리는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 자,
그쵸. 그럼 진짜 완벽하죠. 그럼 충분히 뭐 제 실험은 이 정도면?
아, 코댕님의 심정 인정합니다.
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제 차례죠.
그러면 네. 네.
아, 이거 근데 너무 쉬운 미션인 것 같아가지고 날로 먹는 느낌이야.
아, 근데 푸른 양사는 진짜 날로 먹는 거긴 해요.
뭔가 각을 보고 이런 거 없이 첫 판에 그냥 첫 판에 푸름양사 쓸 각이 나오다 안 하다 무조건 픽하고, 예, 미션 스타트!
아, 아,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해보시죠. 스타트! 어우.
불비라를 먼저 픽하면은 물속성 이제 카운터 몹을 하나씩 뽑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각이 나와요.
네. 그쵸.
예.
음, 어? 근데 상대방은 공속으로 밀어붙이겠다는 건데, 아까 저처럼.
그렇죠. 이럴 때는 이제 불속성 몹이 뭔가 필요한데 반격을 통해서 턴을 잡는 이제 불뱀 같은 거 하나 이제 카운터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아주 훌륭하죠.
물서퍼에 대한 카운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유니콘?
어, 좋네요.
자, 로보 때문에 턴이 좀 휘말릴 가능성이 좀 있긴 하네.
그쵸. 여기서 만약에 기절을 먹냐 안 먹느냐도 엄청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
과연? 오, 버텼어요.
자, 버텼고,
역시 바로 턴 먹었죠? 바로 게이지 먹고 누구한테 업보를 바로 턴 획득.
자, 로보한테. 자, 어퍼. 자, 이러면 못 쓰지?
그쵸. 오, 쓰는, 오?
써네, 쓰, 써버리네? 야, 이걸 쓴다고? 자, 어퍼 한 번 더.
그쵸. 아, 이거 안, 안 들어갔죠?
아, 어퍼 안 뜨네. 아, 그래, 뭐, 그래도 근데 뭐, 버퍼가 두 개였으니까.
그쵸.
예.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폭탄 걸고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스킬을 진짜 아낌없이 쓰네. 푸명사가 활약하기 좋게 아낌없이 써주네, 그냥.
<laughs> 네.
자, 일단 그래도 풍서퍼를 탁탁!
타타! 와우, 봐.
자, 이거 물으면서 턴 오면 진짜 무조건 끝날 것 같아. 지금 그 삼남한상 가지고 있거든?
음. 오, 근데 진짜 푸른 양사가 턴을 지금 벌써 한 네다섯 번 먹었어요.
예. 지금 상대편이 스킬 쓸 때마다 게이지업을 하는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껄끄럽기도 하고, 그렇다고 이제 그거를 의식해가지고 스킬을 안 쓴다?
그쵸. 피해를 써야 되는 게임인데.
뭐가 잘 들어갔고,
와, 이러면 진짜 상대방 입장에서 미치고 팔짱 뛰는 거거든요.
또 하나 이제 유니콘이 마무리 한번 해주고,
와, 끊었다. 와, 진짜 푸른 양사는 에스더블유씨에 나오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예, 내가 저기 에스더블유씨 오세루만큼은 아니지만, 예, 심세루.
어, 왜요?
<laughs> 아, 근데 물서퍼까지 잡아주고 죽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
<laughs> 그쵸. 물서퍼를 막으려고 나온 앤데.
아, 이거 근데 물서퍼를 잡아주는 게 제일 가장 베스트인데. 자, 일단 잡아주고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잡고, 오, 일 대일! 또 이런 그림이 나온다고?
자, 여기서 재빠른 수창으로, 자, 크리 한번 터지면 빗나가면 안 떠도 돼.
어? 설마! 안 돼.
빗나가면 안 돼. 어?
빗나감!
자, 재빠른 수창!
역속이야!
아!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어퍼컷. 아, 근데 푸명사 진짜 어, 예전에 저희가 몹쓸테스트 다룰 때에 비하면은 진짜 정말 최고의 몬스터로.
네. 너무 좋아졌어요.
예, 라이브 실험 두, 두 사람 다 성공했습니다.
네. 선물 뭐 주시나요? 오!
오!
이거 그것도 뭐예요?
아, 이거 뭐죠? 이거 감동스러운 마무리 이거?
아, 이러니까 진짜 마지막 같아. 아, 이거 뭐예요?
제작진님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감사패요.
맨날 깠는데 항상 유저들을 위한 모자람 없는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몹쓸 테스트는 두 시즌 동안 무탈한 마무리를 맞을 수 있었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이네.
그동안 서머너즈워를 향한 정성 어린 연구로 많은 몬스터들이 차별 없이 사랑받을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항상 몬스터의 대부, 유저들의 사부로서 서머너즈워와 함께 발걸음 함께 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몹쓸테스트 제작진 일동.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아니, 뭘 또 이렇게 감동을. 아, 네, 여기 한번 앞에.
감사패 심양홍 이하 이하 동문. 예, 오늘 몹쓸테스트 시즌 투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올 한 해 어떠셨습니까?
아, 올 한해 진짜 너무 감사한 한 해였고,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귀한 자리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올 한 해도 딱 지나고 괜시리 센티멘탈해지는 그런 이제 기분이었는데 몹쓸테스트 마무리까지 아, 예, 진짜 진짜 울 것 같은.
울 것 같아요? 그, 그 나이 때문에 그러나요? <laughs> 저희 몹쓸테스트 시즌 투 저희 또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지 부탁드려요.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 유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고 올해는 꼭 오성이 팍팍 트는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